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 금희입니다. 봄의 전령사 냉이가 왔습니다. 봄 하면 냉이, 냉이 요리를 빼놓을 수가 없죠. 하지만 저와 같은 시각장애인들에게 냉이는요, 사실은 반갑지 않은 그런 요리 재료입니다. 왜냐하면 냉이 씻는 거서부터 해서 다듬는 거, 그리고 요리하는 과정이 쉽지가 않거든요. 하지만 봄에는 냉이를 안 먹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오늘 용기를 내서 냉이 요리에 도전을 할 거예요. 오늘은 냉이를 맛나게 무쳐 보려고 하거든요. 그럼 일단 어렵더라도 냉이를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냉이가 이게 한 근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사왔는데요. 냉이값 장난 아니게 올랐더라고요. 하지만 그래도 냉이를 또 봄에는 먹어줘야 돼요. 이게 피로회복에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냉이가 흙이 많다고 해서요, 이거를 빠락빠락 주물러 가지고요, 한 네다섯 번 제가 씻을 거예요. 아마 밑에 흙이 많이 깔아앉을 거예요. 빠락 빠락. 자, 따라보자. 자, 냉이는 다 씻었거든요. 한 5번 정도를 씻었어요. 잘 씻어졌겠죠? <laughs> 자, 이제 파를 이제 무침에 들어갈 파를 좀 쫑쫑쫑 썰어 놓을게요. 이제 청양고추도 썰어 볼 건데요. 역시 저는 칼칼한 거 좋아하니까 오늘은 청양고추 3개를 넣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청양고추도 그냥 먹기 좋게 동글동글하게 오늘은 썰을 거예요. 이제 데칠 물이 끓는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칙 소리도 나는 것 같고, 먼저 여기다 이제 소금을 넣을 거고요. 오늘의 제일 어려운 과정이에요. 그리고 제가 얼마나 이게 데쳐졌는지 모르잖아요. 색깔을 볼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마음속으로 한 30번 세고 건질 거예요. <laughs> 자, 소금을 먼저 넣고, 그리고 이제 제일 어려운 이 수증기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요. 냉이도 사실은 빨리 넣어야 되는데요. 자신 없어요, 사실은. 그렇지만 그래도 해볼 거예요. 자, 자, 이제 불을 끄겠습니다. 근데요, 제가 30초 세고서 얘를 이제 젓가락으로 건져 먹어봤더니요, 너무 딱딱해서 좀 더 약간 더 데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굉장히 이게 위험하잖아요. 뜨겁고. 그래서 저만의 방식으로 오늘 해볼게요. 자, 먼저 찬물을 먼저 틀어놔요. <laughs> 저는 찬물을 먼저 틀어놓고, 그 다음에 수저로 냄비 손잡이 확인하고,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이제 싱크대로 가져가 볼게요. 아주 뜨겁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돼요. 자, 이거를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밑에 바구니를 확인하고, 자, 이렇게 부어줘요. 아유, 이제 거의 다 나온 것 같아. 자, 이렇게. 자, 이제 냉이를 이렇게 찬물에다가 해서 식혔어요. 그리고 이제 물 끄고 얘를요 좀 짜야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좀 짜야 돼요. 아, 정말 너무 어려웠어요. 뜨겁고 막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아휴, 그래도 성공했네요. 이거 이제 짜는데 너무 꽉 안 짜도 되고요. 조금 물기가 있어야 이따가 무칠 때 잘 묻혀지니까 얘를 이렇게 짜가지고 이제 담을 거예요. 아, 그렇게 많던 냉이가 많이 숨이 죽었어요. 자, 됐어요. 자, 이제 가져가서 맛있게 무쳐볼게요. 자, 이제 냉이를요, 이렇게 크잖아요. 이거를 이제 좀 썰어 볼게요. 도마로 옮겨가지고 얘를 옮겨 놓고 이제 썰어 볼게요. 자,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냉이를 다 썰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잘 펼쳐가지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오늘 된장을 넣어서 무칠 건데요. 엄마가 담가주신 집된장인데 요거 조금 시판 된장보다는 짜요. 그래서 요거를 한 크게 말고 요 정도로 해서 한 2스푼 정도만 넣어 보려고요. 이렇게 넣고 만약에 싱거우면 이따가 조금 더 추가를 해 볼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제가 파하고 청양고추 썰어 놓은 것도 넣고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아까 어디 갔냐? 자, 여기 있다. 여기는 고춧가루 한 스푼, 마늘 다진 거 한 스푼, 설탕 한 스푼인데 크게 말고 그냥 깎아서 담아놨어요. 그래서 얘도 쭉쭉쭉쭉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들어갈 거, 자, 참기름도 조금 둘러주고요. 그 다음에 깨도 솔솔 뿌려 가지고 같이 그냥 다 짬뽕해서 버무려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무쳐 볼게요. 자, 이를 끼고 쪼물쪼물해서 무쳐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 무쳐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무치면서 간을 봤는데 약간 싱거운 것 같아서 된장 반 스푼을 좀 더 추가를 했더니 지금 간이 딱 맞아요. 자, 이제 담아 볼게요. 자, 오늘 이렇게 구수하고 토속적인 이 냉이 된장 무침으로 오늘 밥상에 올려놓으면 아주 맛나게 가족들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담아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냉이 된장 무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역시 또 맛을 봐야죠. 자, 고소하네요. 저는 냉이 무친 거 진짜 머리털 나고 처음 먹어요. 처음. 진짜로 처음. 근데 이 된장하고 냉이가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굉장히 시골틱한 맛이 나는데요.
이런 맛이구나, 냉이가. 정말 오늘 이거 제가 하느라고 너무 어려웠거든요. 이거 데칠 때 진짜 머리 곤두세우고 그렇게 해가지고 완성됐는데 정말 잘했다 싶어요. 용기를 내서 제가 냉이를 이렇게 무칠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laughs> 이건 밥에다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밥에다가 고슬고슬 흰밥 지어가지고 오늘 냉이 된장 무침하고 밥 한 공기 뚝딱 먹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냉이 된장 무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와 같은 시각장애인들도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내서 냉이도 데치고 무쳐도 보고, 양념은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이렇게 무쳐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우리 모두 건강하자고요. 감사합니다.